요한복음 16장 12절부터 16절부터인데 제가 잘못 아마 본문을 드린 것 같아요. 우리 16절부터 볼 수 있나요? 네. 우리 16절부터 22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하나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난 기쁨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십니까? 천국 가고 싶으세요? 여러분이 천국을 사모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왜 천국이 가고 싶으시죠? 1번 날씨가 좋을 것 같다. 야자수가 해변이 이렇게 멋질 것 같다. 먹을 게 참 맛있는 게 많을 것 같다. 4번 예수님이 계시니까. 자, 몇 번이에요? 4번이네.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천국이 천국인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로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뭐가 있냐면 사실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이 부모에 대한 갈망이 있죠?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인에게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얼마나 갈망하고 있습니까? 이번 주 예수님을 얼마나 떠올리셨습니까? 달이 딱 떠오르면 예수님 생각. 네. 달이 나무에 딱 걸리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걸렸다 하면서 이렇게 막 시도 쓰고, 그런 시도 쓰셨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좋은 것이 많을지라도 세상에 힘든 일이 많을수록 더욱더 예수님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갈망이, 여러분의 갈망이 더 커지기를 원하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갈망하면 갈망할수록 세상의 헛된 정욕을 떨쳐버리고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우리 자신을 꾸며나갈 수 있는 그런 열정을 얻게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갈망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만 다른 것을 생각하게 돼요.
세상의 것을 자꾸만 쫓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비어있으면 비어있는 상태로 있을 수가 없어요. 마음이 비어있으면 자꾸 다른 게 들어와요. 우리의 마음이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 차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렇게 예수님 다시 보기를 갈망하게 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해주시는 위로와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 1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작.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말씀이었어요. 왜냐하면 정말로 조금 있으면 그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선생님을 잃어버릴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알아듣지 못해요? 알아듣지 못해요. 우리 17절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복잡하죠? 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 말씀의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그 이유가 20절에 나오죠. 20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러분, 제자들이 연약하죠. 연약하긴 해도 그러나 제자들은요, 그 모두가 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모든 것으로 삼아온 사람들이에요. 3년 동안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배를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자기의 관직을 버리고 자기의 지난 습관 생활을 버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모든 것으로 삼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세상이 자신들의 스승인 예수님을 미워하고 싫어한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마침내 모든 대적, 로마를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물리치고 승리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왕, 메시아가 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자신들의 모든 것이었던 그 예수님이, 자신들의 모든 희망, 꿈이었던 예수님이 마치 힘없는 어린 양처럼 대적들의 손에 넘겨져 죄인으로 재판받고 죄인으로 처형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조금만 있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소망과 꿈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미리 말해줘요. 놀라지 않도록 미리 말해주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극한의 슬픔이 찾아올 것이다. 조금 있으면 마음이 무너질 것이다. 조금 있으면 소망이 다 사라진 것 같을 것이다. 게다가 너희들이 슬퍼하는 만큼 세상은 더욱더 기뻐할 것이다. 기뻐 날뛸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세상과의 괴리감 속에서 제자들에게 증폭될 슬픔과 좌절과 절망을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준비시켜 주시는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제자들을 짠하게 생각하시면서 사랑하시면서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내가 없어져서 내가 가서 너희들이 정말 슬플 텐데, 그러나 그게 끝이다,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다. 내가 조금 있으면 올 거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반전이 있을 것이다. 힘들고 괴롭겠지만 조금 있으면 너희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뭐냐면요, 근심 다음에 기쁨이 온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 지독한 근심과 슬픔이 변하여 그 자체가 그 이상의 기쁨이 되어 돌아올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셨냐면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21절 시작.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아기 낳으신 분들만 이해할 거예요. 아기 낳으신 분만 이해하실 거예요. 막 아파요. 아픈데 낳으면 아팠던 만큼 더 기뻐요. 그러니까 쑥 나버린 사람은 별로 이렇게 기쁨이 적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아프게 아프게 낳은 자식인 만큼 더 뭐요? 더 사랑스럽고 더 기뻐요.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지금 내가 떠났을 때, 내가 사라졌을 때 너희들이 너무 힘들고 근심하겠지만 내가 왔을 때 그만큼 울었던 만큼 더 너희들은 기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기쁨이 어떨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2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좀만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3일만 지나면 내가 부활해서 너에게 올 텐데 그때 너희들의 지금 느끼게 될 상실은 회복이 될 것이고, 슬픔은 기쁨이 될 것이고, 절망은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왕을 위해서 울었던 그 눈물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씌워질 면류관의 보석 방울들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1차적으로 누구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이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자신의 스승이 십자가에서 죽기 직전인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초등학교 우리 학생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생각해보세요. 3년 동안 열심히 배웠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셨어요. 너가 베드로고, 너가 야고보고, 너가 요한이야. 네, 이렇게. 그랬을 때 예수님이 죽으러 가셨을 때 마음이 어떻겠어? 네, 안 좋을 뿐만 아니라 너무 슬프고 걱정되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멋지게 짠 오셨을 때 그때 기분이 어떻겠어요? 너무 기쁘겠죠. 그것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미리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하신, 특수한 상황에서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면 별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감동이나 이런 게 없겠죠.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17장 20절도 있습니까? 이게 보면요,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러니까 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이렇게 하신 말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날 보리라 하신 이 말씀은 이 2000여 년 전 당시 십자가 죽음 직전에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 말씀의 1차적인 청중들은 제자들이에요. 하지만 2차적인 청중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인데요. 첫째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40일 후에 부활하셔서 계속 이 땅에 계셨어요? 아니죠. 40일 후에 어떻게 하셨어요? 승천하셨어요. 다시 제자들을 떠나서 승천하셨어요. 물론 승천하신 예수님이 7일 후에 오순절에 성령으로 강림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다시 오셨죠. 그리고 지금까지 성령으로 교회와 성도 안에 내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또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예수님을 보고 싶은 거예요.
더 생생하게 예수님을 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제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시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11장에서 그분의 머리털은 이렇고 그분의 다리는 이렇고 그분의 몸은 이러시고 그분의 얼굴은 이러시고 다 생생하게 묘사하셨는데 바로 그 부활체 그대로의 예수님을 제가 제 눈으로 보고 제 손으로 만지고 그 예수님의 품에 제가 안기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보기를 갈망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조금 있으면 이런 말은, 이 말은 헬라어로 미크로스예요. 미크로스. 미크로스 하면 좀 떠오르는 말 있죠? 마이크로. 마이크로가 뭐예요? 마이크로. 큰 거 말하는 거예요? 작은 거 말하는 거예요? 마이크로. 큰 건가? 마이크다. 그거 아닙니다. 뭐야? 마이크로는 그게 아니라 뭐야? 마이크로, 작은 거. Microscope 하면 현미경이잖아요. 작은 거, 작은 거. 그러니까 미크로스. 좀만 있으면, 좀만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또 뭐야? 미크로스. 조금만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요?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도 같은 말씀들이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도들에게 내가 다시 속히 올 거야. 내가 갈 거니까 기다려 라는 말씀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10장 37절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0장 37절 시작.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여기 잠시 잠깐 후면 한글로는 달라요. 조금 있으면이란 말과 잠시 잠깐 후면이란 말이 다르지만 헬라어 원어는 똑같아요. 미크로스예요. 미크로스. 오실 이 예수님이 미크로스 곧 오신다는 거예요. 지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의 제일 마지막 장 계시록 22장에서 세 번이나 미크로스보다 더 작은 게 있어요. 자, 우리 보라 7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그리고 또 12절 속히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20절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22장에서 세 번 반복했어요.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미크로스, 타케이도 아주 작은 걸, 작은 순간을 말이에요. 찰나의 순간을 말이에요. 내가 올 거야 라고 예수님이 계속 신약 성경에서 약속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도 첫 번째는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두 번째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제자들의 전도로 인해 예수님을 믿게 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속을 하신 거예요. 조금 있으면, 잠깐 후면 내가 오리라, 내가 갈 거야 라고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이 말씀으로 인해 힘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초림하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3일 만에 오셨지만 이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하셨는데, 근데 내가 좀 시간 걸릴 거야, 난 3000년 뒤에 올 거야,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미크로스 타케이, 내가 속히 올 거야, 내가 바로 올 거야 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좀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 속히 오신다 하셨는데 2000년이나 지났네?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성도들이 마음이 힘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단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막 1990년도 그 20세기 마지막에 막 예수님 오신다고 막 구원파들 하고 그랬던 거야. 이런 심리를 이용한 거죠. 실제로 그리고 2000년 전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베드로 시대에도 예수님의 약속이 좀 더디다. 예수님 오신다고 했는데 왜 안 오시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기서 아무도란 말은 주께서 택하신 자들, 주께서 택하신 자들을 불러서 그들을 회개시키고 책망으로 회개시키고 구원하시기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랑 시간 개념이 같으세요? 다르세요? 시간 개념이 같으실까요? 다르실까요? 다르세요. 영원 속에 계세요. 영원 속에. 그러니까 시간 안에 계신 것이 아니라, 시간에 갇혀 계신 것이 아니라 시간 밖에 계세요. 시간 위에 초월해 계세요. 그리고 단순 비교만 해도 영원히 계시는 분에게 천년이 긴 기간일까요? 짧은 기간일까요? 천년은 아주 짧은 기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 언제 오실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언제 오실까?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마침내 주님을 만나는 그날 우리는 그 만남의 기쁨과 감격으로 인해 주님을 기다린 모든 시간들이 정말로 한순간에 불과했다고, 한순간에 지나갔다고 고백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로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을 만날 그날을 기다려야 될까요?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픽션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제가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같이 넣어봤어요. 영국이 이 2차 세계대전에 휘말렸을 때 갓 결혼식을 올린 한 부부도 이제 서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프랑스와 독일이 대치한 전선에 참호를 지키려고 떠나게 된 것이에요. 그의 아내는 남편을 보내면서 자신은 국군병원에서 간호사로 봉사하면서 남편을 기다리겠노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총탄이 빗발치는 참호 속에서도 아내를 생각하며 아내를 향해서 편지를 계속 썼어요. 그렇게 수개월이 지났는데 이상하게도 아내로부터 답장이 안 오는 거예요. 게다가 아내의 이웃을 통해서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크리스마스 휴전에 휴가를 신청해서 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남편을 맞아준 건 우체통에 처박혀 있는 자신이 보냈던 편지들이었어요. 아내는 집에 없었고 그 편지들은 배달된 이후로 아무도 손대지 않아서 먼지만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남편은 급히 국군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내가 없었어요. 아무도 그의 아내를 본 적이 없대요. 아내를 찾다가 지친 남편이 어느 술집에 들어서는 순간 그는 다른 남자들과 춤추고 있는 아내를 발견했습니다. 남편과 눈이 마주친 순간 그의 아내는 쥐구멍이라도 찾아서 숨고 싶었을 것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미국에도 이 결혼을 앞둔 커플이 있었어요. 결혼식을 앞두고 예비 신랑에게 징집 영장이 날아왔습니다. 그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지만 나라의 부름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정보다 일찍 결혼식을 치르고 그들의 신혼집에서 이별을 합니다. 신랑은 신부에게 여기 이 신혼집에 혼자 있기는 힘들 테니까 친정에 가 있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신부는 이제부터 제가 살 집은 당신과 함께 할 이 신혼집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 집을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지키겠다고, 홀로 기다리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신랑은 이 사랑스러운 신부를 두고 전쟁터를 향해서 떠났습니다. 신랑은 숨가쁜 전장 속에서도 신부를 향해 편지와 선물을 보냅니다. 신부는 신혼집을 홀로 꾸려가며 힘들게 살았지만 매일매일 신랑의 편지를 읽으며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석양이 비치는 가을날 빨래를 걸다가 신부의 뺨 위로 낙엽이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신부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각난 듯 일을 서둘러 마치고 난로가로 달려갔습니다. 그 난로가 앞에 남편이 보내준 양탄자를 깔고 엎드려 남편이 보낸 편지들을 다시 꺼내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편지들은 신부가 그동안 흘렸던 눈물 자국으로 거의 읽기 어려운 상태였지만 신부는 행복하게 그 편지들을 첫 장부터 다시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신부는 편지의 한 문장을 다음과 같이 읽었습니다. 내 사랑 기다려줘요. 조금 있으면, 정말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는 마치 신랑이 곁에 있는 것처럼 혼잣말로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저는 내 사랑 당신을 다시 볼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신랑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이요. 신부는 이제는 환청까지 들린다고 생각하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그런데 신부가 엎드려져 있던 양탄자 위로 누군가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환청처럼 들렸던 그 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내 사랑 오래 기다렸지? 그 소리에 신부가 무심결에 고개를 돌린 순간 그녀는 그토록 그리워했던 자신의 신랑이 문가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신랑의 품에 안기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이제 당신의 얼굴을 보니 그 모든 시간이 한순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은 곧 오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의 사랑하는 그분을 만나는 순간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의 그 모든 기다림의 순간이 한순간에 불과했다고, 한순간에 지나갔다고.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직 그분을 사모하며 갈망했던 그 순간들만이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편지를 항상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편지를 항상 읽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을 향한 이 갈망에 언제나 사로잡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마음으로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일주일 동안 우리 추석 연휴도 그렇지만 혹시 예수님 생각 못하고 예수님 편지 먼지 쌓여있고 예수님 조금만 있으면 오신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계시긴 한 건가? 심지어 이렇게 불신의 시간들을 보냈다면 오늘 시간 회개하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아름답게 기다리는, 예수님을 갈망하면서 예수님의 편지를 읽으면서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갈망하며 예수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수님 오실 날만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나의 신랑, 나의 영원한 신랑, 죄와 저주와 죽음 가운데서 쓰러져 있던 나를 구원하시고 자격 없는 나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주신 예수님 기다립니다. 예수님 기다립니다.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이 갈망이 사라졌다면, 우리에게 이 갈망이 희미해졌다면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하겠습니까? 교회에 이 갈망이 없다면 무엇을 가지고 교회라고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이 갈망이 다시 뜨겁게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이 가을 더욱더 깊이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사모하게, 그 마음이 뜨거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책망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뜨거운 거룩한 감정으로 채워주시라고 이 시간 간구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오리라고 하신, 그러나 택하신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리고 정말로 좋은 주님과의 만났을 그 순간에 우리 마음을 채울 그 기쁨과 행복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기다렸던 그 순간들은 한순간에 지나간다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갈망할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 어느 때 오시나 할지라도 그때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갈망하고 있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주일 뜨겁게 주님을 향한 갈망을 회복하여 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 지펴진 불이 일주일 내내 꺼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일주일 동안 뜨겁게 갈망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의 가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가슴이 무엇으로 채워져야 되는지 우리의 마음을 책망하사 오직 예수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강하고 담대한 분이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아름다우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고 갈망하는 우리의 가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님 갈망으로 가슴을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과 후회와 회환과 불안과 두려움과 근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을 향한 사모함으로, 기다림으로, 그리움으로 타오르는 우리 가슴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있어야 될 거룩한 감정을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텅 비어 있지도 말게 하시고 다른 것으로 채워 있지도 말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을 향한 갈망으로 채워지는 이 영적 가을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모든 것 주님의 것이라 고백하며 십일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교회가 진리를 지켜나가고 교회가 예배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세상을 섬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이 귀한 물질들을 잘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